안녕하십니까? 신차읽어주는남자 신남입니다. 보통 프로모션을 비교하시는 분들은 저희 신남을 포함해서 다른 채널들과 할인가를 비교하시는데요. 저희가 항상 높다 보니까 트레이드인과 재구매 할인을 다 포함한 할인가라고 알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저희 신남의 프로모션은 트레이드인과 재구매 할인은 제외한 순수 할인 금액입니다. 트레이드인과 재구매 할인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추가로 할인이 적용됩니다. 이 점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아우디의 8월 프로모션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견적이 필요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의 구글 폼이나 홈페이지로 요청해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먼저 A3와 A4입니다. 신형 A3는 가솔린 두 가지 트림으로 지난달에 출시가 됐습니다. 출시되고 7월 말쯤에 할인이 10%까지 갔었는데요. 예상보다 판매가 많이 돼서 현재 재고가 별로 없다 보니 이번 달 프로모션은 7%입니다. A4 가솔린은 아우디 파이낸스 이용 시 11.5%, 현금 구매 시 10.5%인데요. 재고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A4 가솔린과 디젤입니다. 프로모션은 지난달과 큰 차이가 없고요. 가솔린과 디젤 모두 재고는 거의 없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A5 스포트백입니다. 이 모델은 할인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재고가 너무 안 들어옵니다. 계약 기준으로 2, 3개월 정도는 기다리셔야 되는 모델이고요. 받으실 때쯤에는 프로모션의 변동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음은 A5 까브리올레와 쿠페입니다. 이 모델도 재고는 거의 없네요. 전 딜러사 다 확인하면 한두 대씩은 있긴 한데요. 모두 인기가 별로 없는 색상들만 있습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A6 가솔린입니다. 지난 7월보다 할인이 좀 더 좋아졌습니다. 지난달 대비 1% 좋아졌고요. 이번 달에도 아우디 파이낸스 이용 시와 현금 구매 시에도 프로모션이 같습니다. 원래 아우디 파이낸스 이용 시 할인 금액이 높을 때는 현금 구매하실 분들의 경우 아우디 파이낸스 최소 할부를 이용하시고 중도 상환하시는 방법으로 진행하셨는데요. 할인이 같으니까 현금 구매하실 분들은 바로 진행하시고 할부로 구매하실 분들은 은행 할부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솔린 모델 모두 동일하게 15.5% 할인됩니다. 기본형 모델의 경우 재고는 없습니다. 두 달 전에 계약하신 분이 아직까지 대기 중입니다. 두 달 전부터 기본형은 안 들어오고 있다는 얘기고요. 올해는 더 이상 안 들어온다는 얘기도 있기 때문에 사실 언제 들어올지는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프리미엄은 재고가 많이 있습니다. 이것저것 옵션 빠진 게 4가지로 나오는데요. 이 중에 2C5 모델이 재고는 가장 많이 있다고 합니다. 맨 아래 보시면 또 이상한 게 나왔죠. N0Q는 뭐가 빠진 게 아니라 밀라노 발코나 콤비네이션 시트가 적용된 거고요. 고급 가죽인데요. 브라운 시트의 색상이 초콜릿 색상에 가깝다고 합니다. PS8은 컴포트 시트 적용, PV6는 앞좌석에 메모리 시트가 적용된 겁니다. 전부 시트와 관련된 옵션이 추가된 건데 차량가가 230만원 정도 올라가기 때문에 별로 선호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가솔린 콰트로 프리미엄입니다. 마찬가지로 할인율은 15.5%입니다. 콰트로 프리미엄도 옵션 코드 총 4가지로 나오고요. 2C5 모델의 재고가 가장 많다고 하네요. 다음은 A6 디젤입니다. 디젤도 이번 달에 많이 좋아졌습니다. 지난달보다 2% 좋아진 18% 할인이고요. 아우디 파이낸스 이용 시와 현금 구매 시 동일합니다. 가솔린과 마찬가지로 기본형 모델은 재고가 없네요.
디젤 콰트로 프리미엄도 2C5 모델의 재고가 대부분이고요. 3000cc 디젤은 재고가 안 들어온 지 꽤 됐습니다. 이 모델도 언제부터 입항이 될지 알 수 없다고 하네요. 다음은 A7입니다. 가솔린 모델은 지난달보다 1.5% 정도 줄었고요. 아우디 파이낸스 이용 시 5.5%, 현금 구매 시 4.5%입니다. 색상별로 한두 대씩 소량 있다고 하고요. 디젤은 재고가 거의 없습니다. 다음은 A8입니다. 지난달에 거의 끝까지 온 할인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번 달에 더 좋아졌습니다. 아직도 재고가 남아서 그런 것 같고요. 지난달보다 2% 좋아져서 아우디 파이낸스 이용 시 21.5%, 현금 구매 시 20.5%입니다. 끝이 어딘지 알 수가 없네요. 디젤은 거의 완판됐고요. 보시는 55 모델과 60 가솔린 5인승 모델은 재고가 아직 많다고 합니다. 안 팔리니까 할인이 계속 올라가는 것 같은데 다음 달에는 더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Q3입니다. 역시나 기본형은 재고가 없습니다. 할인율은 지난달과 거의 비슷합니다. 다음은 Q3 스포트백 모델입니다. 스포트백 모델은 재고가 좀 여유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Q5 가솔린입니다. Q5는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이 가장 인기가 많은데요. 전부 대기입니다. 대기도 많고 많이 들어오지도 않습니다. 다음은 Q5 디젤입니다. 프로모션은 지난달과 큰 변동이 없습니다. 다음은 SQ5입니다. 이번 달에 많이 좋아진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거의 구매를 안 하는 모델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요. 프로모션은 지난달 대비 4% 좋아졌습니다. 다음은 Q7 디젤입니다. 프로모션은 지난달 대비 0.5% 줄어서 12.5% 할인됩니다. 옵션 5가지가 모두 빠진 모델의 재고가 가장 많이 남아있다고 하네요. 다음은 Q7 가솔린 모델입니다. 디젤과 동일하게 지난달보다 0.5% 줄었습니다. 다음은 Q8입니다. 이번 달에도 재고는 없고요. 기본 3개월은 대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아우디 파이낸스 이용 시와 현금 구매 시 동일하게 3% 할인됩니다. 다음은 이트론입니다. 50 모델은 재고가 없습니다. 55 모델은 지난달보다 1% 줄어서 15.5% 할인됩니다. 옵션 빠진 3가지 모델이 골고루 재고가 있다고 합니다. 이트론 스포트백입니다. 마찬가지로 1% 줄어서 15.5% 할인됩니다. 다음은 이트론 GT입니다. 할인율은 지난달과 동일하고요. 거의 안 들어오는 모델이라 최소 6개월 이상 보셔야 됩니다. 다음은 이트론 S입니다. 이트론의 고성능 버전이죠. 할인율은 지난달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다음은 S4부터 S7입니다. 이 모델들도 재고는 극소량 있고요. 프로모션도 큰 변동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RS와 R8입니다. RS5는 지난달보다 많이 좋아졌습니다. 1200만원 가까이 좋아졌는데요. 재고는 극소량 남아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아우디 8월 프로모션을 설명해드렸습니다. 이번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신차 읽어주는 남자 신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